의자에 바른 자세로 앉아 몸을 숙인 다음 팔을 늘어뜨려 스트레칭을 합니다. 이때 어깨가 밑으로 당겨지는 느낌을 받아야 합니다. 십 초간 유지 후 천천히 몸을 일으킵니다. 같은 동작을 두 번 반복합니다. 의자에 앉아 팔은 다리 위에 올려놓고 등은 의자의 등받이에 닿도록 합니다. 어깨를 귀 옆으로 삼 초간 끌어올립니다. 다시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. 같은 동작을 두 번 반복합니다. 등이 의자의 등받이에 닿도록 의자에 앉습니다. 손깍지를 끼고 등이 늘어나는 느낌이 들 때까지 앞으로 당깁니다. 자세를 유지하며 상체를 왼쪽으로 회전시켜 삼 초간 유지합니다. 이번엔 상체를 오른쪽으로 회전시켜 삼 초간 유지합니다. 같은 동작을 다섯 번 반복합니다. 손바닥을 맞댑니다. 왼손을 오른쪽으로 밀고 삼 초간 유지합니다. 오른손을 왼쪽으로 밀고 삼 초간 유지합니다. 같은 동작을 다섯 번 반복합니다. 만약 두 손을 모으기 어렵다면 마비 측 손이 밑에, 정상 측 손이 위로 오게 하여 깍지를 낀 후 수행합니다. 의자에 앉은 후 손바닥을 테이블에 올려놓거나 테이블의 가장자리에 올려놓습니다. 가슴을 테이블 쪽으로 기울여 오 초간 유지합니다. 테이블로부터 밀어내 오 초간 유지합니다.
운동 시 손바닥에 가능한 많은 무게를 싣도록 합니다. 같은 동작을 다섯 번 반복합니다. 만약 심한 마비로 인해 손을 테이블 위에 놓을 수 없다면 팔꿈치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은 후 진행합니다. 마비 측 손을 테이블 위에 올립니다. 정상 측 손을 사용하여 마비 측 손이 움직이지 않도록 도와줍니다. 마비 측 손에 가능한 많은 무게를 싣도록 하여 가슴을 테이블 쪽으로 기울여 오 초간 유지합니다. 테이블로부터 떨어져 오 초간 유지합니다. 같은 동작을 열 번 반복합니다. 팔을 편하게 내려놓은 상태에서 어깨보다 높지 않은 높이로 팔을 위로 들고 삼 초간 유지합니다. 팔이 어깨보다 더 높게 올라가지 않게 하기 위해 반대편 손으로 잡아줍니다. 팔을 내려 삼 초간 유지합니다. 같은 동작을 다섯 번 반복합니다. 팔을 편하게 내려놓은 상태에서 어깨보다 높지 않은 높이로 팔을 옆으로 들고 삼 초간 유지합니다. 팔이 어깨보다 더 높게 올라가지 않게 하기 위해 반대편 손으로 잡아줍니다. 팔을 내려 삼 초간 유지합니다. 같은 동작을 다섯 번 반복합니다. 테이블 위에 손바닥이 위로 가도록 손을 놓은 후 손목에 모래주머니를 달아줍니다. 팔꿈치를 굽힌 다음 삼 초간 유지합니다. 팔꿈치를 펴고 삼 초간 유지합니다. 같은 동작을 다섯 번 반복합니다.
테이블 위에 손바닥이 아래로 가도록 손을 놓은 후 손목 위로 모래주머니를 달아줍니다. 정상 측 손으로 마비 측 팔을 잡아 지지해줍니다. 손목을 최대의 힘으로 들고 삼 초간 유지합니다. 손목을 아래로 내리고 삼 초간 유지합니다. 같은 동작을 다섯 번 반복합니다. 손목 위로 모래주머니를 달아준 후 손가락이 테이블 밖으로 나오도록 팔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습니다. 정상 측 손으로 마비 측 팔을 잡아 지지해 줍니다. 손목을 최대의 힘으로 들고 삼 초간 유지합니다. 손목을 아래로 내리고 삼 초간 유지합니다. 같은 동작을 다섯 번 반복합니다. 테이블 위에 마비 측 팔을 올려놓습니다. 공을 손에 들고 오 초 동안 힘껏 쥐어짭니다. 오 초 동안 휴식을 취합니다. 같은 동작을 다섯 번 반복합니다. 반원 모양을 따라서 콩이 담긴 컵을 움직입니다. 가능한 빠르게 세 번 반복합니다. 테이블 위에 공과 손을 올려놓습니다. 정상 측 손으로 공을 굴린 다음 마비 측 손으로 공을 잡도록 합니다. 위 동작을 이십 회 반복합니다. 수건을 반으로 접어줍니다. 반으로 접은 수건의 양 끝에 손을 올립니다. 젖은 수건을 짜듯이 앞뒤로 돌립니다.